최근에 무자본 갭투자와 같이 불법적인 임대사업에 대해서 법원이 처벌한 사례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무자본 갭투자는 자본 없이 임대차 보증금으로 부동산을 매입하고 또 분양업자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아서 추가 이익을 취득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실질적인 매매대금은 임대차 보증금보다도 더 낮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사업 방식은 주로 신축 오피스텔이나 빌라 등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임차인이 해당 부동산의 기존 매매대금, 즉 시가를 제대로 알기 어렵고 그 시세를 제대로 알고 있었으면 매매대금과 같은 금액의 임대차 보증금을 지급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리는 없었겠죠. 이러한 무자본 갭투자 방식으로 부동산을 매수한 경우에는 수익 창출을 토대가 되는 임대차 보증금이 모두 매매대금으로 사용됨으로써 사실상 이자와 같은 수입이 전혀 발생할 수 없는 반면에 매수인은 종합부동산세 혹은 세금, 중개수수료 등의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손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따라서 매수인이 임대차 보증금의 반환이 어려워질 위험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임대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면서도 보증금을 반환할 능력이 없거나 이를 회피할 가능성이 높은 구조를 유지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임차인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에서는 해당 부동산의 경매 등을 통해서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는 방법이 존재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만일 부동산 시세가 하락하거나 그럴 경우는 위와 같은 방법을 통하더라도 그 보증금 전액을 보전받을 수 없는 위험에 처하게 되죠. 이로 인해서 피해자들이 실질적인 경제적 손해를 입었으며 이는 사기 행위로 인정되었습니다. 피고인들은 이 사건 임대차 과정에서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했고 임차인들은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보증금을 보전받았기 때문에 피해가 없다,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결과적으로 일부 피해자들이 보증금 상당액을 전세보증보험으로부터 보전받기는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피고인 등의 범행에 따른 피해자들의 실질적인 손해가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전가되는 것에 불과할 뿐 이 사건 임대차 사업의 위험성 및 피고인이 편취 범행을 인정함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 판결은 무자본 갭투자의 위험성을 재확인한 판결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법인은 서민들에게 경제적 피해를 주는 무분별한 부동산 투기와 불법 임대사업 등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